8번에 그러면 누구지? 8번이 지금 이렇게
잠깐만. 지금 남은 GK 있지 않나? 근데 아직 있잖아.
아니, 설리반님이 처음인.
아이, 안 돼요.
왜? 걔가 어때서?
그니까
괜찮잖아. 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 렌트님.
재밌을 것 같아?
재미를 보셔야죠.
재미.
아, 재미. 아니 근데 잘할 수 있잖아. 제가 맞아. 짐승이 맞아, 짐승이. 몰라.
아니야.
몰라서 그래, 여기.
저 그럼 그 173번 갈게요. 173번.
아이, 노잼.
이번에 봤기 때문에
1번 두세븐.
저 마지막이죠? 마지막.
네.
아직 그 남아 있어요. 137번 남아 있어요.
7. 재수.
주심도 예능 한번 찾으셔야죠.
12번.
154번에
천양 다이노스 완성입니다. 자, 이제 남은 자리는 다 한 자리예요. 단 한 자리 남아 있는데요. 이제 설리반 까만 양념 드래곤즈.
자, 저희는 8번 기차나 뽑겠습니다.
오케이! 모든 팀의 드래프트가 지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아쉽게 못 뽑히신 분들 너무 아쉽네. 다 이제 분노 FC요? 분노 FC 한번 가? 아, 재수피기님 3000개.
가.
아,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해야겠다. 대격노 FC 영상심사. 재수피기님 실력이 어떻게 되더라? CDM GK까지 가능하다고? 아, <laughs> 재수님 여기서도 크로스를 여기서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얼리 크로스 위치 여기 이렇게 휘어 들어가면서 얘가 헤딩하거든요. 여기까지 들어오면 이 뒤로 나가는 거야. 자, 이거는 쭉 들어가서 cutback 각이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잘 때렸네. 아, 근데 이게 뽑을 수 있는 포인트는 크게 없는데. 네네, 맨 밑에 놓을게. 맨 밑에 들어와서 일단 여기 서시고, 여기서 이거 뭐 이거 아, 주장해야 바꿀 수 있어? 저 주장 주실래요? 제수팀 골키퍼 뭐예요? 아, 근데 처음부터 너무 빡센 팀 만나는 것 같긴 한데 잘하는데?
여기까지 내려와 있네, 풀백이.
자, 이거 위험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뻥! 뻥 뻥! 그렇지 그렇지.
오.
우리 수비 왜 중앙 수비가 없냐? 지금
죄송합니다.
거기 이제 붙어. 자, 자. <laughs> 슈팅 차는
천양미고.
우리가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어차피 이제 끝났으니까 나가자. <laughs> 나오세요. 예.
키퍼 해도 되나요?
네네, 재수님 키퍼 하세요. 예. 앞에 붙으세요, 붙으세요. 수미, 그렇죠, 붙으세요. 아,
크로스 올릴게요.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안돼 안돼 안돼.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아, 미치겠다.
까비 까비.
헤딩. Nice, nice cut.
Nice, nice.
뻥뻥 잠깐. Nice, nice.
뒤로.
아, 까비. 자, 이제 저희 비겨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해체거든요.
네?
이제 1점 차이까지 좁혔잖아. 이제 비겨야지.
아,
혹시 재수 윙어 뛸 일은 없을까요?
재수님이요. 잠깐만요. 지금 한우월님 휴식 가자 그러면. 윙어 한번 가보자. 자, 좋아. 기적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
자, 훌륭한 로빙 패스.
그렇지. 들어가줘. 다 들어가주고. 크로스 올려주고. 어? 아, 잠깐만. 크로스. 이거 뭐, 우리 크로스 하자고 했잖아. 상대 수비 다 들어오면. 이거 모타로 백패스에 이거를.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기회, 역습기회.
나이스. 중앙도 있고. 아, 좋다.
Oh, shit.
재수님 뛰는 키 누르고 있지 말고.
네.
접고 중앙 패스하면 돼 그냥.
와, 분노에 휩싸였다.
오른쪽 비어요?
뭐 하자고 했지? 뭐 하자고 했지? 그렇지.
아이고. 슛! 아이고!
어디가?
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네.
패스. 예. 자, 반대 줄게요. 반대 줄게요.
이어.
아, 이거 지금 롱패스 능력치가 너무 안 좋다. 좋아, 좋아. 압박해. 그렇지. 가자.
나이스.
그렇지. 자, 그럼 슈팅 때리자 그냥. Nice.
Nice.
보여줘,
네가 더 잘하잖아.
아, 이거.
아,
자, 줄 데 없으면 차라리 뻥 차는 게 좋고. 한 명 붙으시고 앞에. 뻥. 그렇지. 헤딩, 헤딩. 그냥 헤딩해. Nice.
여러분들 자, 이겼으니까 이제 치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5월 혹시 왼쪽 잉은 안 되겠죠?
재수님 휴식 가자.
골키퍼 가도 되나요?
다시 들어가도 되나요?
뺄까요?
잠깐만요. 일단 잠깐 빼봐. 일단은 그 골키퍼 들어가세요. 골키퍼 들어가고.
Nice. Nice.
Nice.
이거 멀리 뻥 찹시다. 멀리. 재수님. 네. 우리 풀백들 역습 준비하지 말고 들어와. 여기서 역습 준비하지 마. 이 멀리.
나이스.
아 이거 사이드 주면 위험해.
아.
멀리 줘야 돼. 멀리 사이드. Nice cut.
Nice.
윙 뛰겠습니다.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아유! 아유! 재수님 거기서
네, 아니 이게 바로 누른 건데.
아니야 잠깐 움직이는 거 봤어 내가. 사이드 주지 말라니까. 재수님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멀리 멀리 뻥하라니까.
죄송합니다.
괜찮아.
침착해, 침착.
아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뻥. 재수님 잠깐만.
네?
뭐야?
이거 잡아.
자, 재수님 차라리 놔줘 그냥. 놔줘 차라리 놔줘.
에?
놔줘 그냥 차라리 놔줘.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가자 그냥.
좋아요.
멀리 가운데로 멀리 차세요. 가운데로. 아,
이게 시야가 너무 달라갖고 이게.
진짜 완벽한 찬스 아니면 크로스 하는 게.
네.
Nice.
Nice.
어차피 이거 땅볼로 푸는 건 좀 어려워서. 자, 아니야 이거 그냥 가운데로 뻥 하세요. 해보세요. 재수야 말 들어.
네. 어디로 할지 몰라가지고.
<laughs> 말 들어.
타고 빼앗깁니다.
자, 앞으로 갈 필요 없어 무리해서.
아씨.
Nice.
Nice, nice, nice.
뻥. 영리하게.
헤딩.
어?
어 이게?
아.
이거 진짜.
와.
아, 까비.
오케이, 그래도 뭐 잘했습니다. 막판 갑시다. 이제 늦어가지고.
화나고 저희 해체인가요 혹시?
이번에 이기면 해체는 안 할게요.
아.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해체.